오늘 13.7% 급등. LS마린솔루션 3년 만에 5배가 올랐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10월 28일 28,200원 마감. 이 급등은 진짜 신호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순매수했습니다. 단순 기술적 반등이 아닙니다. 이 기업 뭐 하는 곳일까요? 국내 유일의 해저 케이블 시공 전문 기업입니다. 핵심 키워드는 LS그룹 시너지. LS전선이 고부가 케이블을 제조하고 LS마린솔루션이 시공합니다. 이 턴키 솔루션으로 대형 프로젝트 수주를 독식할 구조입니다. 재무 상태는 완벽합니다. 부채 비율 32%로 매우 낮고 유보율은 540%로 현금이 쌓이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2년 만에 2.5배 폭발 성장 중입니다. PER 81배가 비싸 보인다고요? 이건 미래 가치를 반영한 성장주입니다. 더 강력한 신호는 차트입니다. 투자자들이 몰려있던 강력한 매물대 25,300원 구간을 오늘 320만 주 대량 거래로 뚫었습니다. 이건 의미 있는 상승 돌파입니다. 새로운 파동의 시작입니다. 미래는 해상풍력입니다. 정부가 밀어주고 전 세계가 합니다. 3조 원대의 신안우이 해상풍력 같은 초대형 프로젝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폭발적인 해상풍력 시장, LS그룹의 턴키 시너지, 완벽한 재무 낮은 부채, 높은 유보율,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수급, 강력한 매물대 돌파. 5가지 포인트가 모두 완벽합니다. 단기 변동이 아닌 글로벌 에너지 전환의 대장주로 봐야 합니다. 중장기 매수 및 보유 전략을 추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